그때는 모세에게 지금은 누구든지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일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눠서 이미 우리 성서정과를 또 묵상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 주는 성령 강림절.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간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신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신 후에 10일 후에 이스라엘에는 오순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있었는데 이때 이날 제자들이 모여있는 다락방에 성령님이 강림하셨죠. 그리고 이후로는 제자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이것을 기념해서 성령 강림절을 우리 교회는 지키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절은 본격적으로 교회의 시대가 시작된 날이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교회 생일과 같은 날이죠. 교회가 시작된 그런 날입니다. 어제부터, 우리 목요일 어제부터 성령 강림절의 의미를 알 수 있는 본문을 계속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먼저 기억하실 것은 신약 성경에서 절기가 나오잖아요. 중간중간 절기가 나오는 것은 단순히 시간적 배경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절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기존의 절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사건과 연결이 되어서 중요한 의미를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먼저 절기의 의미, 이 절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알고 있는 것이, 즉 구약에서 이 절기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의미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부활절을 한번 예로 들어보면요. 부활절은 구약의 절기로 보자면은 구약의 절기에서 초실절입니다. 그 초실절에 예수님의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절이라고 이제 하는데, 초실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봄에 보리를 거두면서 첫 번째 거둔 보리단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예물로 드렸던 날입니다. 이 초실절이. 그래서 근데 이 초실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거든요. 그 부활을 이제 기념하게 됐는데 이것을 바울은 이렇게 연결을 시켜요. 초실절하고 연결시켜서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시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초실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걸로 연결을 시켜서 예수님을 잠자는 자들 가운데 첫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연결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의미를 초실절과 연결을 시켜서 설명하는 거죠. 근데 이런 설명들이 신약성경에 자주 나온다라는 거예요. 성령 강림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날은 오순절이에요. 오순절인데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었던 그런 날입니다.
유월절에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광야로 들어가서 한 50일쯤 걸어갔을 때 그들이 도착했던 곳이 시내산입니다. 이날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이렇게 불렀던 거예요. 오늘 본문이 바로, 오늘 나오는 금요일 본문이 바로 그 부분인데요. 셋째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째 달 첫째 날에 이제 그 시내산에 도착을 하고 셋째 날 아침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제 글로 부르죠. 시내산 위로. 그 시간을 계산해 보면 약 50일이 됩니다. 애굽에서부터 나온 지가. 이날, 그러니까 셋째 날 50일쯤 되던 날에 하나님은 모세를 불렀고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십계명을 주시고 여러 율법들을 주시는 시간이 쭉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오순절에 십계명을 주신 거죠. 오순절에 십계명을 주신 겁니다. 십계명을 주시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우리가 사경회 때 나눴던 말씀인데, 이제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백성 중에서 너희 보물이 될 것이다. 온 땅의 백성이 내게 속하였지만 너희는 내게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지난 사경회 때 우리 중요하게 나눴던 말씀이잖아요. 너희가 내 언약을 지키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언약을 맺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때가 애굽에서 나온 지 50일쯤 됐다고 해서 이제 오순절이라고 해요. 오순절입니다. 이날 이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걸 기념하는 것이 이제 오순절 하나의 기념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계명을 받은 이 오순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새로운 관계를 형성했던 날이다라는 겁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새로운 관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법이에요. 한낱 애굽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이 세상 모든 나라의 최고의 민족이 될 수 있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민족으로 구별된 민족이 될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받았어요. 근데 그 약속의 근거가 될 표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십계명이에요. 너희가 이 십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은 나의 백성이라는 얘기다. 나는 너의 하나님으로 계속 있겠다라는 얘기다. 이 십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너는 나의 백성이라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은 십계명을 지킨다는 그 자체로 자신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오순절은 이스라엘에게 바로 이러한 의미를 만들어준 날이에요. 아, 내가 이제 십계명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구나. 이스라엘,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변하게 된 날이에요. 오순절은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된 날입니다. 오순절은 그런 날이 된 거예요. 그렇게 이제 오순절을 기념합니다. 자, 이날 성령님이 교회에 오신 것입니다. 이날 자, 그럼 오순절이 갖는 의미하고 성령님이 이날 교회에 오신 것을 한번 연결시켜 보세요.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신분이 완전히 새롭게 된 오순절, 그날에 오신 성령님. 성령님은 교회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백성이 되었음을 확신하게 해주시는 분인 거예요. 성령님은. 유월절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이 오순절에 십계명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게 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게 됐잖아요. 그런 우리는 오순절에 성령님을 받으면서 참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로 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율법을 통해서 확인하고 드러냈잖아요. 신약에서는 이제 성령님께서 성령님이 말씀하여 주시는 성령의 법을 따라서 행하는 것으로 교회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하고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나는 성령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스라엘이 나는 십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이제 성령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이다. 나는 교회다 라는 걸 확인하고 드러낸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지킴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교회는 성령의 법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교회는 새 이스라엘인 거죠. 오순절에 성령님이 내려오신 것은 바로 그런 의미예요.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이스라엘이 십계명과 율법을 받고 나서 곧바로 만든 게 뭡니까? 이스라엘이 성막이거든요. 성막을 만듭니다. 성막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만나는 곳이죠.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교회 보십시오. 교회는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인해서 그곳이 바로 성전이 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시면서 성전이 돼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바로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이 성전이 되고 그렇게 예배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성령 강림절은 구약의 오순절의 의미와 의미를 완전하게 담고 있습니다. 오순절인 성령 강림절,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백성이며 우리는 주의 자녀이다 라는 걸 확인하는 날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라는 걸 확인한 날인 것처럼 성령 강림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확인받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령님의 오심은 이스라엘이 율법을 받을 때와는, 오순절의 율법을 받을 때와는 또 다른 차원이 다른 축복이라는 거예요. 오늘 성서정가를 보면은요, 이것을 잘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만날 때 모세를 통해서 만났어요. 말씀을 한번 보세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만을 따로 불러서 그에게 말씀하세요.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지는 가운데 모세가 말하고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어서 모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시내산 꼭대기로 내려오셔서 모세를 산 꼭대기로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이 뒤에 얘기와 앞에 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하나님께 나아올 수 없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죄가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죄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그들이 하나님을 얼굴을 본다거나 하나님을 만나면 곧바로 심판받아 죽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오는 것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모세만 대표로 나올 수 있도록 특별히 허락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십계명을 받고요. 그 십계명의 두 돌판을 가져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죠. 율법을 받고요. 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모세가 중보자였던 거죠. 그 중간에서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후에 보면 대제사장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그 제사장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은 대제사장에게 그 용서를 해주겠노라 말씀하면 대제사장이 백성들에게 가서 너희 죄가 용서되었다 라고 하는 중보자 역할을 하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 이 정도만 하나님을 만나고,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용서를 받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신약의 교회를 보세요. 신약의 교회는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성령님이 어떻게 해요? 각 사람 위에 임해요. 대표로 어떤 한 사람, 뭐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누구 한 사람한테 임하고 이를 통해서 성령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게 아니라 각 사람 위에 불과 같은 혀가 불꽃이 혀같이 쫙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동일하게 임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누구에게도 주의 성령이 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의 영이 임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누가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이. 즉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존재입니까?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성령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노예로 만드는 영이 아니라, 종의 영이 아니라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을 의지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존재. 하나님의 자녀는 두려움이 없는 존재예요. 노예는요, 종은요, 주인을 두려워해요. 주인의 눈치를 봐요. 그리고 피해요. 되도록이면 주인을 안 마주치죠. 주인 마주치면 뭐 시키잖아요. 뭐 시키고 뭐 때로는 나쁜 주인 같으면 혼내고. 그러니까 피해요. 어떻게든 피해요. 숨어요. 되도록이면 얘기 안 들으려고 해요. 그리고 있으면 너가 가가지고 얘기 듣고 와라 이렇게 얘기하겠죠. 종은 그래요. 그러나 자녀는 그렇지 않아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직접 얘기해요. 오히려 떼를 쓰죠. 귀찮게 할 때까지 자녀들은 그렇게 붙어요. 자녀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 앞에. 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어요? 하나님을 만나면 죽을까 두려워했었던 존재예요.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듣긴 들었어도 그때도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언약 백성이다, 사랑한다는 얘기를 들으면서도 두려워했어요. 그것만 해도 은혜였는데 이제 어떻다고요? 각 사람 위에 직접 성령님이 오셔서 이제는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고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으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절, 우리가 이제는 주님 앞에 거칠 것이 없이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교회는 이렇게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들이에요. 지금도 제가 최근에도 뭐 지나가는 이렇게 연결된 영상 같은 걸 보니까 여전히 이스라엘이 중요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요하다, 우리는 이방인이다, 그들을 통해서 가야 된다. 왜 그래요? 우리는 성령님을 받은 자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율법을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아론을 통해서 나아갔던 자들이에요. 우리는요, 성령님을 통해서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에요. 왜 그들 뒤에 붙어요?
오순절에 성령님이 오시면서 교회는 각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나아갑니다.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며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세요. 우리 안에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우리가 자녀되게 하는 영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자녀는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요? 상속자예요. 상속자. 하나님의 것을 다 받을 수 있는 자예요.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공동의 상속자입니다. 상속자. 하나님의 유업을 불면 그리스도와 동등한 공동의 상속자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은 장차 주의 나라에서 공동의 상속자로, 그리스도의 공동의 상속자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상속자로서 영광스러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누리시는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분이 겪으시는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고난까지도 참여하는데 나아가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고난에 참여한다는 게 좀 겁나세요? 영광에 참여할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영광스러운 존재이기 때문에 고난까지도 기꺼이 감수한다는 거예요. 이 영광이 얼마나 크면 고난까지 감수하겠어요. 영광에 집중하세요. 고난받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고난에 기꺼이 참여하는 데까지 갈 만큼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고난까지도 기꺼이 감수하며 나아가는 자녀, 상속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존재예요. 이 얼마나 감격적이고 영광스럽고 놓칠 수 없는 특권입니까? 말로 표현하면 할수록 더 줄어들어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다, 상속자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이루어진 우리 모습입니다. 본래 죄 문제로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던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이에요. 이스라엘과 똑같은 자들이었어요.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을 통해서 죽음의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이긴 존재가 되었어요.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성령님을 받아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성령을 받아 노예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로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아바아버지라 부르며 나아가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부지런히 나아가셔야 돼요. 아바 아버지를 한 번 더 부르셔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를 날마다 부르는 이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피하세요? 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십니까? 왜 지금도 다른 일을 통해서, 왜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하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직접 아바 아버지께 나아가며 간구하는 존재, 상속자예요. 주님의 그 뜻과 주님의 계획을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으로 받을 수 있는 자입니다. 이 특권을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모세에게만 허락되었었던, 아론에게 허락되었었던 주님과의 만남이 아무것도 아닌 나 같은 자에게도 허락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특권입니까? 이제는 우리를 모세같이 여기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론같이 여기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리스도같이 여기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공동의 상속자. 이제 매일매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과 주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경을 통해서 간신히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감히 읽을 수 있는 자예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자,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자들. 이렇게 시간이 쌓여서 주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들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선지자로서, 여러분은 말씀의 지도자로서, 제사장으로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주변 사람들이 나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의 증거자들입니다. 영광에 참여한 자, 그래서 고난에까지 갈 수 있는 자. 이렇게 여러분 진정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여러분들, 이게 성령 충만한 거예요. 이런 특권을 가지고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성령 충만한 자들인 것입니다. 이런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이런 특권을 누리시기를, 영광에 참여하시기를, 그분이 겪으신 고난에까지 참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